삼만씩 한 번도 못 갔어요. <laughs>
그러면 뒤집어요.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안 들어, 알고 들어가요?
오버차지.
제거 드릴까요? 엄지지 그럼 저, 그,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거. 네. 뭐가 범죄예요? 저요? 잘 못 들었어, 뭐라 했어요. 아, 어, 그래. 나이스 일로 버스가 나. 나이스 들려. 네네, 네네.
여기.
이.
오버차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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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근데 어디 가요?
인증 그대로.
네, 이제 드라이브 거예요. 다 달래요. 하세요.
이거 씹어봤어요.
몸에.
두 칸.
이거 스택 외에는 그냥
두 칸. 도트 한 개씩만 넣으세요.
네.
세 개만 쓸게요.
네. 해봐. 혼자.
있어요.
응. 십일만 원. 응, 그렇게.
음, 요즘은 저희 다 도와주러 갑시다.
오버차지.
네.
비.
왼쪽.
소환사가 맨
아, 이거 빵도 그럴까요? 빵도 그럴까요? 이게 이거요? 네. 음, 이게
A.
아, 연막 없다. 연막이 몇, 이건 더 좀.
오버차지.
제일 좋아요.
저는 거 뺄게요.
에,
어딘데? 어디야? 음, 음, 니 같잖아. 나 돈 없잖아. 무슨 말 이래? 뭐야, 이거 김치찌개 뭐야? 좋은 말, 예쁜 말 쓰자. 어, 나 돈 없다니까. 왜? 어? 야, 그래라.
<laughs> 오다 계시네요.
됐다, 진짜. 뭐, 여자친구 뭐라 한다며.
파이팅. 오프닝 항약 잊지 마시고요.
아니? 존나, 존나 만수르고 오래 갔대요.
Overcharging.
<laughs> 어, 저, 보고 있을 거야. 어, 빨리 와.
A밖에 없어요.
그리고
네,
오른쪽, 오른쪽.
왼손이세요.
빨려요. 기도. 이거.
친구들 계속 화끈하게 인사해. 화끈하게 맛있어. 한 번만. 그냥 얘, 아니, 얘 하나. 예. 아까 다 같이 낸다.
이동.
아, 그러고 그런 거. 네? 아니요, 저 금요일 날 저녁. 음.
이거는 이풍열 봐요.
오버차지.
어디 사시는데요? 평양? 궁금해? 어, 이따가. 네, 한번 또 다 먹고 학원 못 가서 이건 내가 누군지 알아. 어이가 없어, 어이가
소환사 감옥이에요.
백기동 학자.
다 내려와.
이동. 이동.
전진하세요.
네.
이거 지방이에요?
있어요.
이프리트.
조심.
번즈.
일 번으로.
그대로 있다 갈게요.
푸셔. 어서.
가루다.
가루다예요. 가루다.
들어가세요.
중앙까지 오세요.
중앙으로. 날개 뺄 거예요.
전 팔천.
이 번에 줘야 돼요.
아,
이동, 이동, 이동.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이 번으로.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올게요.
일 번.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일 번으로. 좋아요.
불불 한 번 되나요, 혹시?
채워주세요.
불불 쿨 안 돼요.
어, 됐어요.
괜찮아요, 솔직히 괜찮아요.
힐하지 마세요.
육십오에 들어가요.
네.
한약 먹으세요.
버스팅 들어가요, 이제.
열한 개 들어갔어요.
구십팔에 힐러 돼요.
구십,
백 개 근딜 리밋.
구십팔? 어, 왜 나부터가?
리밋 쳐주세요.
학자, 아, 정성 잡혔어요. 학자 잡혔어요.
나, 라이트 잡혔어요.
아, 이거,
라이트 갔어요.
전사 잡혔어요.
아,
아, 제발. 음유 잡혔어요.
제발, 음료 잡혔어요.
네. 독수리 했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용기사. 용기사 잡혔어요.
됐어요, 됐어요.
진짜?
지금, 제발.
에이, 씨발.
됐다.
님들 화장실 다녀와요. <laughs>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진짜. 어떻게 저 지금 절반 깰 때보다도 좋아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laughs> 아, 어떡해.
저 칭찬해주세요.
너무 수- 수고했어요, 진짜.
아, 대박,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 어떡해. 너무 손 떨려.
아,
국수님, 저희가 최후의 이인입니다.
아,
<laughs>
<laughs>
아,
저 마지막에 기록님하고 선사님한테 진짜 마지막 하나씩 드렸거든요. <laughs>
아, 부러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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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니, 저 이거 제가 감옥 갇혀서 딜사 좀 꼬였는데 다행이다.
아, 너무 좋아.
아, 대박.
아, 저 지금 소원을 출가요.
아, 들어가도 되나요?
아, <laughs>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저, 대박.
저희 시간 좀 남았는데 스샷 찍으면 안 돼요?
대박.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지- 근데 음연님 죽었는데 이게 이폭렬 난사 봐가지고
아,
근데 이 폭발이 오히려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저 얼마나 나왔어요?
이폭렬.
칭호 빨리 궁극의 궁극의 전설 빨리
저
아, 너무 좋아.
달아.
진짜 이번에 딜 졸라 <laughs> 열심히 했어요.
아니,
<laughs>
저
제가 먼저 가는
아,
진짜 진짜 목숨 걸고
거예요. <laughs> 진짜.
빨리 빨리
했어요.
저희 뭐지?
궁극의 전설.
박사님, 너무 왔어요.
점장님 보다 늦게 잡혔어요.
아, 너무 좋아. 저희 여기서 스샷 탑 찍고 나갈까요?
아,
저 공복의 전설 달았거든요.
아, 빨리 절바운트 장 채용해야겠다. 바, 자, 바장구.
아, 저리 가요. 전 절반 없단 말이야.
저희 일반 알테마 가서도 한번 찍어요.
아, 어떡해.
자요. <laughs>
저, 저,
아, 잠깐만, 일단
야,
인전이에요?
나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스샷 찍어요.
지금
인전인가요? <laughs>
학자 여기 학자 죽여놓고 찍을까요?
아, 이제
<laughs>
저 좀 해주세요.
잠깐만, 저 아직 칭호 못
박사님 일어나서
너무 대단하네.
찾았어요. 칭호 못 찾았어요.
맨 밑에 있어요, 맨 밑에.
맨 아래에 있어요.
너무 안 돼.
<laughs> 우리 학자의 시차가 지찌를.
아, 어떡해.
진짜. <laughs>
돈을 못 깨요.
진짜 해주세요. 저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생각하고.
아, 너무 수고하셨어요.
아, 진짜 수고 많았어요.
아이.
사실,
아,
<laughs>
두 시간
힘다.
아슬아슬.
전까지 실망하고 왔는데.
나 제대로 했나? 저, 저 그냥, <laughs> 저 그냥, 이트 끝나고 화장실
<laughs> 화장실을 못 가서.
맞아.
다녀온다고 했잖아요. 아.
화장실? 노노.
아, 근데 갑자기, 갑자기 안 말려.
화장실 노노.
안 가고 싶음.
아, 뭐야, 저희 무슨 포즈 잡죠? 일단 여기서 한번 찍어요.
어.
아, 아, 일어나고 싶지 않아.
<laughs> 베아르신님을 눕혀놓고 찍는 거 합시다.
나를 웃겠어. 학자, 학자 눕혀놓고 찍어주세요.
베아르신님을 맨 앞에 둡시다. 베아르신님 잘 보이려고.
저, 저 오늘 진짜, 오늘 실수,
그럼 학사님 혼자 제 타예요.
지워졌어요, 꿈이님.
저 오늘 진짜 실수 안 하려고 영상을 이십 번 봤어요. <laughs>
아니,
저, 저 도토 리필 오지게 하고.
산만신에서 죽고만. 그만 산만신에서 죽고만 하는데.
내가 진짜, 약간, 약간 루이스와,
아, 그래. 봉투 드릴게요.
아, 저 근데 아플, 저 대- 이거 솔직히 안 될 줄 알았는데 아플님이랑 어떤 분이 된다고 해가지고 깬다, <laughs> 깬다 그래서 진짜? <laughs> 아까 보면서.
아니야, 저 파란색 봤는데 십팔 퍼센트? 근데 제가 여러분 저도 칭찬해주세요.
아,
아,
강제마에 신제마 두 개. <laughs> 왕이람 이게 <laughs>
야,
누구든.
꿈인가. 아, 아, 일어나고 싶지 않아.
이게, 이게 정상이다.
님들 팔 인 공전 대등대나.
부끄러워요.
이거 알테마 누구, 누- 누가 잡았는지 한번 볼까요?
갑시다. 갑시다. 누가 나왔지?
전투 보면 나올걸요?
아, 나 찾아볼게요. 유체가 틀어뜨렸어요.
유채.
유체, 유체.
어, 빨리 빨리 찍어서 올려주세요.
아,
어,
아, 무슨, 아,
부럽다.
와, 근데, 근데 저희 널널하게 잡았어요.
그쵸, 되게 널널하게
저
아니?
나왔죠?
진짜 확인 누르면서, 누르면서 딜 진짜 오지겠어요.
인형 잡히기 전에.
감사합니다.
저
아, 아플님.
너무 리필 갔다고!
꺾이와들인데, 그, 처음부터 잡히신 분 미터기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몇인데요?
근데 지금 공성 뻥딜 돼서 공성 딜 합쳐서 학자님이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전멸기 한 두 번 만에 그거 했네요.
와, 진짜 빨리 깼다.
근데 국수님 제 생각엔 그 공대 뻥딜이 그 공대 듀브
저 난격유 보통은
네.
뻥딜 같아요. 제 생각엔 국수님 그 네.
그 공대 뻥들이에요. 이거 맨 처음, 맨 처음 잡히신 분이 푸프로가 한번 올려주세요.
이게 제가 어제 보면서 제가
네, 놀랍게도 교수님이 한 육 딜임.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감옥스라 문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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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근데,
맞아. 한 번에 잡으면
<laughs> 아.
라브레 무서워.
님들 무기 직업으로 바꾸나요?
우리,
네, 저 직업으로 바꿀 것 같은데?
알테마 앞에서도 찍어야죠.
저희 알테마 함 농락해야 되는데.
나 왜
일단, 일단 스샷 찍어요.
그럼, 마락, 마락,
애기, 애기야, 휴가다.
국민님도 이제 완벽한
휴가다. 이제, 이제 타이탄 애기 다리 데리고 다녀야지. <laughs>
아, 진짜, 머리 빠졌는데.
리프리트 애기, 휴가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웃게 보네.
아, 님들아, 나 왜,
아,
잘 먹는다. <laughs>
<laughs> 왜 잘못.
감자, 감자 내시니까, 내시니까 앞뒤로 서죠?
알겠어.
감자 네 명 앞에 쓰시고.
잘 보이게. 감자들 오시오. 뭐하지, 뭐하지, 포즈 뭐하지? 다들 레인저 있습니까? 다들 팟빵이죠? <laughs>
있어요.
이거랑 이거
근데 뭐, 뭘로 해야 되지? 잠깐만요.
어, 외곽은, 외곽은 블랙하고 중앙은 옐로우하죠.
샬라님 저랑 연무 웬 이. 그래요.
블랙이 뭐죠? 연무.
내가 왼쪽인가?
아니, 아풀님 없대요.
뭐?
<laughs>
그냥 무기 꺼내고.
부캐가 그만.
인성.
승리감?
<laughs> 그냥 무기 꺼내고.
승리감 한가요?
승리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승리감 너무 움직여서 찍기 힘들어요. 그냥 무기 꺼내고 있는 게 최고임. 저 승리한 적 없어요.
아, 아니, 아니, 아, 제가, 아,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저 그거 전에 <laughs> 첫 시작했단 말이야.
에미사 그 좋아요?
알았어요.
그 연사총이에요?
와.
아, 꿈인가? <laughs> 너무 영상을 많이 봐서.
엊그제 사실
사실 저 클리어는 꿈
꿈인가?
공부해서 깨는 꿈 못해.
한 번도 못 갔어요. 한 번도 못 갔는데.
저 오늘
저 클리어 영상 백 개 미터기 안 찍혀